아, 차가 정말 엄청 큰데, 뭐 연예인이 온 건가? 어우, 연예인 온 거 같은데? 열어봐도 되나? 연예인이 아, 뭐야?
아유, 안녕하세요.
연예인 맞아?
아, 연예인은 아니고.
아, 연예인 흉내내고 있어, 왜?
아, 멋있지 않아요? 이 정도면?
야, 편해 보이긴 한다.
엄청 편해요. 이게 진짜 저희 집 소파보다 더 편해요, 여기가.
어우, 이거 뭐야, 이거 롤스야? 어우,
여기서 TV 한번 신청하시죠.
야, 이 신발 벗고 타야 되는 거 아니야?
벗고 타셔야죠. 저는 차 주니까 신고 탄 거고.
아, 싫어. 오, 와, 이 시트 뭐야?
아유, 안마 기능도 있어요.
안 마도 돼?
아유, 당연히 되죠.
어? 와, 그냥 그 흉내만 내는 안마가 아닌데 진짜 안마 의자인데 이거?
아유,
와, 되게 시원해.
이거 생각보다 괜찮더라고요. 아까 30동 없어진 이유가 이거예요.
아, <laughs> TV가 이게 스마트 TV가 되나 보다.
다 돼요. 넷플릭스부터 해서 다 되거든요.
아, 그래? 이거 원래 안 되지 않아?
안 되죠. 안 되시는데 전 차주분께서 이제, 네, 개조하시고 앞에 이제 내비도 바꾸셨고 안드로이드 내비.
스마트 TV로 개조를 하신 거야? 그러네. 저거네. 요즘 유행하는 안드로이드 오토.
네.
아, 넷플릭스야 이거?
넷플릭스도 되고요. 디즈니도 되고 다 돼요.
오, 유튜브 뭐 다 되네, 디즈니야.
다 됩니다. 네, 왓챠까지 다 되고.
근데 이 익스프레스 밴이 이렇게 깨끗한 차가 별로 없던데 되게 깨끗하다, 차가.
일단은 키로수도 짧고요. 사용감이 없으니까 일단 되게 깨끗하세요.
몇만, 아, 이거 몇 년식이야?
일단 16년식이고, 네, 키로수는 딱 6만 조금 넘어요.
2016년. 근데 16년식이면 연식이 좀 있는데 왜 이렇게 깨끗하냐? 주행거리 때문에 그런가?
주행거리도 있고 일단 연예인이 안 탔습니다. <laughs> 일반인이 탔습니다. 이 주행거리로는 연예인은 아니에요.
그치.
절대 아니에요.
연 20만 넘었지 뭐. 계속 다녀야 되는데.
그쵸.
이게, 야, 이게 원래 몇 인승 차야, 그러면?
원래 9인승이고요. 뒤에 열을 제가 빼놨고, 왜냐면 이제, 네, 그쵸.
9인승. 아, 그럼 버스 정차로 되네? 성능은?
성능은 일단 완전 무사고고 누유도 하나도 없고 깨끗해요.
응.
네, 보험 이력 하나 있는데 그거 범퍼 가르셨다고 하시더라고요.
응.
네, 거기도, 네.
근데 그 실차라 금액은 좀 있겠네?
자세히 그 금액까지는 기억이 안 나요.
아, 그건 내가 한번 조회해볼게.
네, 네.
오, 근데 차가 내 익스프레스밴은 한 번 팔아봤거든, 사실. 자주 뭐 접하는 차는 아니니까.
아, 그죠. 저도 이거 두 번째예요.
근데 정말 많이 깨끗하다. 개인분이 이거를 그냥 이게 좋아서 타신 건가?
네, 놀러 다니시고 이제 사모님이랑 두 분이 편하게 다니신다고. 어차피 뒤에도 침대로 변신되니까.
그치, 차박되니까. 아, 침대 변신.
예. 예.
그리고 평타가 되니까.
그리고 일단 무드가 있잖아요. 여기.
카니발 하이리무진하고 확실히 느낌은 많이 달라.
아, 그쵸. 이거 가죽 시트 자체가 틀린데.
훨씬 개방감부터 이 시트 이 편안함, 이게 진짜 집에서 쓰는 소파보다도 편하기 때문에 시트 자체가 정말 좋네. 자, 차를 한번 살펴보자. 소개 좀 해줘.
일단은 발판이 이렇게 나와서 내리기 편해요.
아, 발판, 전동 발판 닫아보자.
아, 기본이죠, 이거. 그렇지. 아, 또 열면 또 이게 스무스하게 딱.
오, 야, 안 보인다. 야,
그러니까 이게 주행하실 때 불편함을 못 느끼실 거예요.
그렇지. 아니, 밖에서 안 보였어.
예. 그러니까요. 저희가 옛날에 카니발 같은 거는, 예.
원래, 그치, 밖에서 보이니까 이게. 닫히면, 이게 올라가면 이제 밖에서 보이거든. 근데 아예 완전히 숨어지네.
그쵸. 얘 같은 경우는 일단 검정색이고, 일단은 뭐 외관적으로도 뭐 기스는 거의 없다 보시면 되고, 예.
응. 정말 깨끗하다, 근데.
일단은 타이어 휠도 괜찮고, 휠 상태가 되게 깔끔해요.
휠 상태도 굉장히 깨끗한데? 타이어는 한 7, 80% 정도로 tread도 많이 남아있네.
많이 남아있고, 보시면 얘도 동일하게.
어우, 미쉐린 타이어.
아,
<laughs> 야, 근데 면이 정말 많이,
이게 한 번에 못 잡을 거예요, 이렇게.
그거 안 잡혀.
예.
뒷타이어도 좋고, 휠 상태도 좋고, 약간 흠은 있긴 한데 뭐 미흡진 않고.
딱 열어도 딱 나오고.
여기도 이렇게 이 부분으로 닫아봐, 봐봐.
아, 다 나오지. 아.
아, 응.
대신 얘는 문이 하나밖에 없어요. 뒤쪽은. 예, 조석 쪽 하나밖에 없어요.
그러네.
여기는 그냥, 예, 굳이 따지자 그러면 굳이 이 정도?
카니발 차이를 보자면,
그리고 이제 높이랑 이런 거 다 당연히 이게 더 높고요. 크기도 더 실내도 크고.
그치.
이게 보시면,
트렁크는 스윙 도어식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
이제 이게 이제 눕게 평탄화 작업이 되는 건데,
아, 와.
이렇게 보시면,
그냥 이불만 있으면 되겠네?
그쵸. 이거 두 명이 충분히 누워요.
이 의자 이거 앞으로 갈 거 아니야.
조금 가죠.
조금 가도 이 상태에서도 그냥 누워도 될 것 같은데.
근데 이 정도면 충분하죠.
야, 이거, <laughs> 야, 이거,
푹신푹신하죠.
야, 과학이야, 과학. 어?
아, 저희 침대보다.
에이스야, 에이스. <laughs> 어우, 야. 저번 주에 그 캐딜락 long body 보고 왔거든? 이렇게 펼치시고 이불이 아예 있더라고, 베개까지. 이러고 다니시더라고.
거기서 이제, 아이, 뭐, 두 분이 놀러 가시면,
그냥, 두 분이서 그냥 가다가 그냥 쉬고 싶다 그러면 그냥 누워서 주무신대.
그러셔도 될 것 같아. TV 딱 누우면 딱 보일 거고.
<laughs> 야, 어마어마하다.
아쉬울 게 없어요, 여기는.
야, 좋다. 야, 이게 16년이라고 했지?
네, 16년식이에요.
16년식인데 그 구형 느낌이 전혀 없어, 실내에서 봤을 때. 그 외관도 그렇고.
뭐, 그렇게 큰 차이가 없더라고요. 저도 봐도, 외형상이나 뭐 이런 데는.
그리고 중고차라는 이런 차량 같은 경우에 이 오염도 있잖아. 그리고 차에서 나는 악취라든지 그런 거, 그런 게 전혀 없어. 그냥 신차 그 가죽 냄새가 그대로 나고, 그리고 오염도도 없이 정말 많이 깨끗해. 그리고 TV도 오래된 차는 조금 뭐 오래된 느낌, 그 올드한 느낌이 있는데, 저거 뭐 요즘 차, 요즘 뭐 카니발 하이 리무진이나 뭐 이거나 이렇게 썬루프도 있잖아.
별 차이는 없어요. 아, 있죠. 조금해서 그렇지 있을 건 다 있습니다.
근데 저거 좀 닦아놓으면은
저기 키가 안 닿아서 저기가.
<laughs> 그리고 이게 순정인가?
네, 이거 순정이에요. 거의 다 달려 있더라고요.
근데 이게 싸제도 나오잖아. 카니발 하이리무진 같은 거 보면은 그런 거보다 훨씬 더 좋다, 좋아 보여.
네, 그쵸. 네, 옷 걸고 이런 때 쓰는 건데.
그리고 이게 시트도 이렇게 뭐 전동식으로 이렇게 접을 수 있고 필 수 있고, 너무 좋은데?
이게 다시 이렇게 딱.
아, 그럼 이 시트가 이제,
아마 뒷열에 이제 두 자리가 더 여기 제가 빼놨거든요, 저쪽에다가. 왜냐면 이제 다 차를 안, 그쵸.
아, 그렇지. 떼어놔야지. 저게 또 중고차 살 때 없으면 검사할 때도 머리 아파요.
없으면 또
그래서 저런 거 있는지도 봐야 돼.
구하기도 힘들죠, 저런 건.
이런 것도 다 일일이 다 체크해봤냐, 이거?
아, 다 올렸죠, 제가. 싹.
아, 이게 다 돈이라서, 특히 익스프레스밴 같은 경우 이제 팔걸이 같은 것도 고장나도 비싸고 이것저것 사소한 것들이 비쌀 수가 있기 때문에 주행거리 짧고 사용감이 없는 거를 구입을 해야 되는 게 정말 맞지, 이건.
싹. 그쵸. 비싸죠. 잘 까지고. 이거 다 해봤습니다. 이게 수동이라 아주
오케이, 좋아. 뭐 조석면도 뭐 굉장히 깨끗해요.
똑같아요. 뭐 휠도 깨끗하고.
약간 모서리 쪽에 약간은 있는데 뭐 이 정도는 뭐,
예. 이쪽은 거의 없다 보시면 되고, 예, 뭐 이 정도는 어쩔 수 없으니까
아주 좋아. 오케이. 조수석에서도 한번 문을 열어볼까?
나옵니다.
와, 이거 시트가 뭐 두께가 뭐, 와.
어마어마하죠.
한번 앉아봐야겠다. 엄청 편할 것 같은데? 리무진 시트야, 진짜.
리무진 시트랑 거의 비슷해요.
응.
뭐 그렇게 큰 차이를 못 느끼더라고요.
와, 개방감 봐.
이게 일단 차고가 높으니까 어우, 시야가 확 좋아요.
그리고 여기가 그냥 오디오잖아, 원래.
그쵸.
근데 이게 그 안드로이드 오토를 정말 깔끔하게 잘 달아 놓으셨네. 그러니까 여기서도 다 유튜브라든지 넷플릭스 다 볼 수 있고.
네, 다 가능하고 뒤에 거랑 연동도 돼요.
아, 연동까지 돼 있어?
아, 네, 돼요. 그리고 후방 카메라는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블랙박스 2채널에 하이패스 시스템까지 해놨고, 계기판을 한번 확인해 보면 60,500km. 지금 실내 앉아있을 때 RPM 상태라든지 그런 엔진 소리라든지 아주 좋네.
단점은 그렇게 많이 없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조절도 가능하니까 불 같은 경우도 조절을, 네, 꺼졌다 켜졌다 하는 거니까.
거기서 누르면 이렇게, 그치, 운전석에서 다 조정이 돼야지.
네.
어우,
그리고 이쪽은 이제 뒤쪽, 네, 공조기 있고,
공조기. 그리고 여기에도 무슨 버튼이 이게, 허리, 그리고 이게 열선 시트인가?
이거는 이제 허리 지지. 네.
열선 시트.
보시면 이걸로 이제 조정하시는 거고, 이거 이제 좀 투박하긴 한데 일단은 시트 자체가 무겁기 때문에, 예, 뭐 이렇게 다 조절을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여기 설명서랑 일단은 거의 들어있고, 예, 여기는 이제 다신 거 이번에, 예.
그렇지. 와, 이것도 다 갖고 계셔? 야, 꼼꼼하시네. 일단 주행거리가 너무 많이 든다.
두 분이 놀러 다니실 때만 타신 거라고 하셨으니까 아시는 분한테 갖고 오셔서 그래도, 예,
아, 사용감이 거의 없는데?
거의 없다 보셔야 돼요. 보시면 일단 키로수가 짧다 보니까 뭐 이렇게 많이 타시거나 그러시지 못하셨다고 그러더라고요. 장사를 하시는 분이라, 예, 식당을 운영하셨기 때문에, 예.
아, 식당, 그 시간이 없으시지. 그리고 이게 주행거리가 짧다고 무조건 좋진 않거든, 그잖아.
그렇죠. 일단은
근데 주행거리가 짧으면서 그 주행거리 짧은 만큼 차량 컨디션이 좋아야 되는데 이 차가 딱 그런 것 같아.
조용도 하고, 휘발유 차이기 때문에 조용도 하고요. 힘도 어마무시하죠.
힘은 뭐 말할 거 없지. 엔진룸 한번 봐보자.
야, 얘가 CC가 6000, 그지?
예, 6000. 네, 5986인가 그럴 거예요.
아, 사고 없다고 했잖아.
네, 사고는 없어요.
이 고객님이 뭐 판매하시면서 뭐 얘기 나눴던 건 없어? 이 차에 대해서 뭐 정비가 어떻고 뭐.
일단은 본인이 갖고 와서 뭐 이것저것 교환을 하셨다고 하셨는데 내부적인 거 소개해 주셨고, 그 다음에 뭐 이제 간략하게 제가 모르는 거니까 이제 TV 사용법이나 이런 거, 내비 이런 거 하셨고, 주기적으로 오일이나 이런 거 다 갈았다고 하셨거든요.
아,
색깔 보시면 선명할 거예요.
그러네.
네.
냉각수가 뭐, 차가 정말 이 보기 힘든 이 중고차로 이 16년식의 익스프레스밴 자체 이 정도 컨디션이 과연 있을까 싶네.
거의 없다고 봐야죠. 왜냐면 키로수가 많거나 이제 이거는 이제 개인 용도로 처음 사신 분이 이제 병적 관리를 하셨다고 그러고 지인한테 바로 인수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치.
그래서 본인도 병적 관리를 했고
그리고 이게 LPG 개조된 차들 같은 경우에는 또 막 뭐 엔진이 좀 우리말로 뭐 찐빠한다든지 뭐 그치? 부조하는 뭐 그런 현상들도 있고, 아무래도 잘못되면 이제 바보가 되기 때문에 차가.
바보가 되죠, 일단.
그래서 가솔린, 그러니까 LPG 개조 안 된 것만 찾는 분들도 꽤나 또 있으시지 이게.
그렇죠. 왜냐면 개조한 업체가 없어지면 이게 수리하기가 용이하지 않으니까 일단 개조한 차량을.
그렇지. 엔진 쪽에 문제가 생기면.
네.
야, 진짜 좋은 차 잘 가지고 왔네.
그러게요. 제가
그리고 매입하면서 정비소 가서 또 체크도 했을 거 아니야.
네, 일단은 미세누유도 없고요. 성능 점검에도 동일하게 나왔고요. 근데 이게 차 뜰 때 좀 고생 좀 했어요. 다른 차를요.
매입할 때.
예, 다른 차를 다 빼고 얘를 이제 올려야 되니까 폭이 이제 넓고 기니까 정비소에서 좀 민폐 좀 끼쳤죠.
그러니까 이 차의 단점을 얘기하자면 그런 거네. 차체가 너무 커서 이제 뭐 주차라든지 그런 게 좀, 야, 우리 좋은 것만 얘기했으니까 안 좋은 것도 우리 한번 구독자님들한테 얘기해보자.
일단 크기. 예.
이 차의 단점.
일단 주차예요.
주차. 주차가 1번이야?
예. 일단 아까 보셨잖아요. <laughs> 약간 넘잖아요. 이게 한 칸에 가득 내릴 수가 없어요.
근데 내가 얘기하는 거는 어차피 돼 있는 거 말고 이 차의 단점이라고 하면은 좋은 엔진이 좋다, 우리가 뭐 실내가 좋다, 외관이 좋다 했으니까 너가 봤을 때 이 차의 원래 본질적인 게 아닌 지금 이 상태에서 뭐가 좀 아쉬웠다, 뭐 그런 거.
일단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런 스크래치? 근데 이게 저희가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여서 이게
그래. <laughs> 이게 단점이면 단점이 없는 거네.
아니, 그러니까 굳이 따지면 뭐 이렇게, 왜냐면 실내적도 깨끗했고 뭐 제가 여기에서 손댄 게 없어요. 진짜 말 그대로 정비소 가서 떠보고 성능장에서 성능 받고 그리고 바로 강을 맡겼어요.
내가 찾은 건 두 개야. 휠 아까 살짝 흠 있는 거랑 저거 저 휀다 쪽, 뒤 휀다 쪽.
예.
그럼 그거 말고 없는 거네. 내가 본 거 말고는.
그렇고 딱히는 없어요. 제가 사용법을 몰라서 좀 버벅거린 거 빼고는
운전했을 때도 전혀 미션이라든지 하체 뭐 작수라든지 아 그런 거 전혀 없고.
그런 건 없었어요. 예, 방지턱도 넘어보고 했는데 그런 건 없었고, 굳이 따지면 이제 회전 반경이 좀 넓어요, 얘가.
오케이.
예, 예.
그러니까 그건 어쩔 수 없는 거니까 뭐.
이거는 뭐 얘 모델이 다 그런 거니까 그래서 천천히 왔어요.
가격은?
그리고 가격은 저렴합니다.
<laughs>
이게 제 차뿐만 아니라 이 차 가격이 많이 하락할 때 있어요. 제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근데 너가 생각했을 때 경쟁 차종 있을 거 아니야. 얘랑 또 비슷한 경쟁 차종.
예, 있죠. 예.
뭐 주행거리라든지 이런 주행거리가 있을까? 있어? 매물에?
비슷한 건 있는데 저 편히 말씀드리면 가격은 경쟁 상대랑 동일해요. 대신 키로수가 얘가 훨씬 낮아요.
동일해.
그 다음에 연식도 얘가 더 높아요.
아, 그럼 싼 거네.
예, 싼 거죠.
시세보다.
예.
연식하고 주행거리가 얘가 더 좋으면 당연히 싼 거지. 그러면 가격이 똑같다면.
아유, 그렇죠. 비교할 대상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일단 이게 저연식도 아니고.
그래서 맞아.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 중에서 혹시 익스프레스밴 찾으신다면 이 차 한번 꼼꼼히 제가 영상 편집해가지고 올려놓을 건데 많이 천천히 보시면서 관심이 간다 그러면 여기 있는 연락처는 우리 실장님 연락처예요. 실장님한테 전화를 하셔가지고 직접 상담 받으시면 아마 친절히 상담해 주실 겁니다. 저희 이삭모터스 채널에서 저희가 뭐 매입한 차를 뭐 다 촬영하지 않아요. 이렇게 저희가 상태가 좋은 것만 엄선해 가지고 구독자님들에게 소개를 시켜드리니까 많은 관심 주시고요. 아직 구독 안 하셨다면 구독도 부탁드리고요. 또 제가 뭐 눈에 띄는 좋은 차 매입이 된다면 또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